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더위가 아직도 남아있는데 어서 선선한 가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샘천가를 걷고 있습니다. 여기를 걸으면서 드는 생각이 체력을 좀 길러서 저도 언젠가 5km 마라톤이나 한번 도전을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체력을 좀 기르면 아픈 것도 좀 더 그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체력이 더 없으니까 면역이 지금 많이 약한 상태라 통증이 더 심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조금씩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하다 보면 언젠간 저도 마라톤에 5km에 도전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물소리가 되게 시원해요. 여기선 핸드폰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떨어뜨리면 낭패. 나 슬퍼짐. <laughs> 제가 요새 하도 잊어버리고 까먹는 게 많아서 블루투스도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는 게 너무 많고 그래서 좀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저 하늘만큼 푸르르고 햇살 좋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열심히 운동해서 좀 더 체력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꽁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뿅.